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참이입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여러분. 지금 저희 집에 엄청난 분이 오고 계세요. 누가 오고 계시냐고요? 여러분, 이름만 들어도 긴장되는 시어머니가 오고 계십니다. 아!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왜 오시냐면요, 시어머니의 무려 40년 지기 친구분의 아들의 결혼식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내일 저랑 오빵빵이랑 같이 이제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고 계신데, 일단 저희 시어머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매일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아들 밥은 잘 챙겨 먹었냐, 애기는 언제 낳을 거냐, 김장할 때 됐으니 와라 라고 일절 <laughs> 말씀하시지 않는 정말 며느리 보기를 딸같이 하시는 시어머니이신데요. 심지어 여러분, 저희 시어머니 카톡 프사는 접니다. 아들이 아니에요, 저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만으로 20살 때부터 저희 시어머니를 봐온 거잖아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딸이 없기 때문에 말뿐만이 아니라 저를 거의 딸처럼 생각하고 아껴주시는 저희 시어머니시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와 딱 한 가지 다른 성향이 있다고 한다면 바로 패션에 있어서 굉장히 보수적이시라는 겁니다. 아니 진짜 한여름에 나시 입거나 짧은 치마, 짧은 반바지 이런 거 입으면 꼭 한마디씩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머님을 마중을 나갈 건데요. 과연 40년 지기 친구의 아들의 결혼식에 가기 전날 코를 뚫고 온 며느리를 보고도 딸처럼 대해주실지. 아, 흔치 않은 이 기회를 잘 살려서 무려 시어머니 몰래카메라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빨리 오세요. 우리 여러분 다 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시어머니와 저를 심판대에 서게 할 코찌와 입찌입니다. 예! 요새 진짜 패션 아이템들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걸 뚫지 않으면 방법이 없었는데, 됐다. <laughs> 이렇게 뚫지 않고도 멋을 부릴 수 있는 시대가 오다니. 어때요 여러분? 이 정도면 시어머니 깜짝 놀라시겠죠? 메이크업 하는 동안 얘들은 잠깐 떼두고 시어머니를 맞이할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신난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보니까 항상 입술색이 없어서 되게 끝까지 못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입술색을 오늘 조금 연한 걸 발라놓고, 이거 겁내 예쁜 것 같아. 지금 조명이 하나도 없이 자연광으로만 찍고 있어가지고 색이 계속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내가 예상하는 우리 시어머니 리액션. 어머, 정연아! <laughs> 나 진짜 누구 골탕 먹이는 거 너무 좋아. 평소가 좀 과즙과즙 러블리 러블리라면 오늘만큼은 내가 우주 최고! 이런 느낌. 피부 되게 예쁘게 잘 발렸죠? 눈썹은 오늘 좀 약간 날카롭게 그리고 싶거든요? 색깔도 좀 어두운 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요게 그레이 브라운. 요걸로 가야겠다. 좋아 좋아. 아, 색깔 진하고 좋아.
눈화장은 이 컬러로 지금 눈두덩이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빠가 아들이잖아요. 코 뚫은 며느리를 본 어머니의 반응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티는 안 내려고 하는데 표정은 좀 약간 어두워지는.
아, 아들이 보기에 이번 몰카 성공할 거라 보십니까?
대성공이지.
대성공, 대성공? 와, 아, 오늘 사진빨 잘 받겠다. 화장이 커서. 여러분은 항상 저의 얼짱 메이크업 이런 것만 기억하시겠지만 국내 유튜버 최초로 여러분 그런지 메이크업을 했던 게 바로 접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차례네요. 아이라인은 시커먼 걸 발라줄까 브라운을 발라줄까 고민을 좀 했는데 일단 브라운으로 좀 가볼게요. 아, 좋네요. 제가 여기 몽고주름이 되게 깊어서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좀 이렇게 칠해주고. 오늘 속눈썹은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하와이 갔을 때 세포라에서 사온 거대 송충이 삼총사입니다. 얘네 중에 뭐 붙일까? 내가 생각하는 건 얘거든요, 얘? 잡는데 볼륨감이 달라. 우와, 속눈썹 겁내 이쁘다, 이거. 우와, 좋아. 돌리윙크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자, 442의 법칙으로 됐다. 자, 이제 contouring을 좀 해볼게요. 위! Contour 1을 사용해서. 와, 진하다. 일단 여기. 오늘 언니 광대 좀 섹시하니? 이거 냄새 되게 세다. 와, 와, 오. 난 이 파우더 바를 때가 제일 좋아. 아, 꼭 이 파우더가 좋다는 말이 아니라 파우더를 얹는 순간이 정말 메이크업이 완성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아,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어. No, no, no. 그래도 사진빨은 잘 받는 것 같으니 참는다. 약간 광뿜뿜하게 말이야. 입술 오늘 뭐 바를까? 짜일리 제너를 생각했을 때는 요런 좀 누디한 peach lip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시어머니를 생각했을 때는 요 시멘트 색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와, 대박. 시멘트 색깔이야. <gasps> 진짜 이 색깔인 거야? 와, 발림 쩌네. <laughs> 이거는 시어머니만 뒤집어 놓는 게 아니라 부천시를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컬러이기 때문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안 지워져. 피치 누드 가자. 너무 누디한데? 예쁘긴 되게 예쁜데 입술. 새빨간색 할까? 시어머니가 눈치를 못 챌 것 같아. 빨강으로 가자. 와우.
어때요 여러분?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 짠! H enemy! 요! 또! 일로 와봐. 채널 구독은 하고 가야지. 빵빵. <laughs> 멋있죠? 겁내 멋있죠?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코찌와 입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겁내 잘 어울리잖아. 미쳤네. 진짜 뚫어야겠네. 아? 어때요 여러분? 겁내 세졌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채널 구독 했어 안 했어? 아직도 안 했어? 그럼 지금 해야겠네. 빵빵? <laughs> 여러분, 겉모습이 어떻건 간에 윤짬이는 윤짬입니다. 그럼 이제 저는 시어머니 마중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가시죠. 출발! <laughs> 어머님한테 전화를 좀 해볼게요.
여보세요?
어머님! 오고 계세요?
응. 지금 가고 있는데 차가 약간 많이 좀 밀린 것 같아.
네. 차 많이 막히죠?
지금 이제 잘 간다. 지금 잘 가고 있네.
네, 조심해서 오세요.
어.
네. 대박. 지금 꿈에도 몰라요. 아, 미치겠다, 오빠 진짜 미칠 것 같아, 그지? 여러분도 미치겠죠? 아, 막 이래, 막. 여러분, 지금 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머님이 예상 시간보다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대요. 얼른 어머님을 모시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등짝을 맞지 않게 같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어떡해! 어떡해. 무서워. 걸릴 것 같아. 거의 다 왔어. 대박. 거의 다 왔어. 어머님! 어머니! 잘 오셨어요? 늦어서 죄송해요. 응. 응.
왜?
어머니, 저 마스크 왜 했는지 안 궁금하세요?
어우, 왜 했어?
제가 어머님한테 고백할 게 있는데 화 안 낼 자신 있으세요?
아, 몰라, 뭐야.
화 안 낼 자신 있어요?
아, 몰라, 뭐야, 빨리.
아, 못 보여주겠어. 보여주면 맞을 것 같아.
어, 진짜? 빨리 봐, 뭐야. 빨리 봐. 어, 어, 어.
<laughs> 대박이죠?
아, 너무 이상해.
겁내 멋있죠?
아니, 친구들 나한다고 했어.
이거 친구도 다 했어요, 어머니.
아,
근데 이거 2주 동안 빼지 말래요.
어떡하냐, 끔찍했어. 아프지 않아?
이거 엄청 아파요. 만져보세요, 한번 만져보세요.
싫어.
한번 만져보세요.
야, 싫어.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세요, 똑바로.
어.
<laughs> 어떡해요, 어머니. 내일 신혜이모 결혼식 저 이러고 가야 돼요.
아우, 어떡해. 안 돼.
어떡하죠?
야, 윤쌤이 이상하다 그래.
이상하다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이거 2주 동안 이거 빼면은 막힌대요.
아, 몰라. 아, 몰라. 진짜 왜 했어?
계속 2주 동안, 2주, 아, 친구들 다 하니까 안 하면은. 그러니까 했죠.
어, 이틀만 참다고 하지.
아니, 이틀 뒤에는 그 사람이 가고 없다는데요?
아, 몰라. 몰라.
그 사람이 미국에서 온 사람이라서.
아, 몰라. 어떡할 거야.
아, 근데 겁나 잘 뚫어줬어요. 진짜 이쁘게.
아, 무서워라.
그죠? 이쁘죠?
아니, 하나도 안 예뻐.
이쁘죠?
아니, 이상해.
아, 완전 이쁜데?
아니. 어우, 진짜 몰라. 이 얼굴 다 버렸어.
안 버렸어, 안 버렸어.
버렸어.
안 버렸어요.
이상해.
어머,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어, 어떡해.
만져봐요.
싫어.
만져봐요. 괜찮아요, 만져봐요.
야,
아, 그 뭐야? 아, 코피 나는 것 같아. 아, 찢어졌어. 아, 찢어졌어.
뭐가 진짜?
아, 찢어졌어.
피나는 거 아니야?
자, 어떡해?
야, 어떻게 봐봐, 봐봐.
찢어진 것 같아.
어?
찢어진 것 같아.
어떡해.
아, 뻥이지. 뻥이지. 어머니 이것도 딸겨보세요.
아우, 진짜.
뻥이지.
야, 다행이다.
완전 뻥이지.
아우, 다행.
우리 아들은 근데 왜 안 찾아요?
어디 갔어?
아들 화장실 갔죠.
어?
오자마자 똥 싼다고 화장실 갔어요. 똥쟁이. 똥쟁이 똥 싼다고 화장실 갔어요.
안 그래도 아버지하고 통화했는데 또 다녀. 갔는데, 아, 정말.
어머니 저기 카메라 안녕.
아, 뭐 하는 거야? 야!
어머니 손 한번 흔들어줘요. 안녕.
진짜.
안녕.
뚫렸어?
또 한번 걸어봐요.
진짜.
어머니 한번 해봐요. 안 아파 진짜. 한 번만 해봐요. 어머니?
그렇게 딱 맞아.
그죠?
그거 귀걸이, 내 귀걸이 할게.
귀걸이 하신다고요? 귀에 걸어보실래요? 했어요? 자, <laughs> 잘 어울리는데?
어우, 정말 깜짝 놀랐어.
어머니 잘 어울리시는데요?
원래 카메라
몰래카메라 성공! 예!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너무 놀랬어. 정말 다행이야. 안 뚫어서. 아까 완전히 너무 충격이었어.
진짜 뚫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요, 어머니?
몰라, 안 볼 거야.
안 본대.
<laughs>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보는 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안 돼. 그러지 마.
아, 그래도 며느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안 보는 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러긴 한데 그러지 말라는 뜻이지. 지금도 예쁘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안 해도 예뻐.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지 마세요.
네, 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질문. 윤짬이는 어떤 며느리인가요?
딸 같고 귀엽고 싹싹하고 항상 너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며느리.
네. 정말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그래서
사랑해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윤짬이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이랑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항상 이 머리가 너무 이상하다.
<laughs> 괜찮아요.
윤짬이를 사랑해주신 팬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네.
채널 구독 안 하신 분은 채널 구독 부탁해요.
빵빵!
빵빵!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윤짬이 100만 가자!
윤짬이 100만 가자!
<laughs> 등짝 스매싱.